어, 철은 우리 사람 몸에 꼭 필요하지요. 어, 철은 피를 만드는 원료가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피를 충분히 어, 이 만들어야 되니까 어, 철이 어디에 많이 들어있는가를 이제 살펴봤더니 어, 붉은 살코기에 많이 들어있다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붉은 살코기가 바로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이런 것 아닙니까? 그래서 어, 빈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소고기, 살코기를 먹어야 된다 하는 것은 뭐 이미 뭐 상식처럼 되어 있죠. 그래서 학생들 그 교과서에도 그렇게 이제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철은 어, 붉은 살코기에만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어, 곡식에도 들어있고 채소에도 들어있습니다. 어, 이 백미에 비해서 현미는 철이 다섯 배 들어있습니다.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백미를 먹으면 빈혈이 생길 수가 있겠죠. 어, 현미를 먹으면 절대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잎채소에는 어, 흰색 잎, 잎, 흰색 채소에 비해서 철이 대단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교가 안 될 정도로요. 어, 많이 들어있습니다. 사람들은 어, 흰색, 흰색 채소를 좋아하지 초록색 채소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초록색 채소는 맛이 씁니다. 어, 반면에 백색 채소는 맛이 단맛이 나죠. 그래서 어, 철이 많이 들어있는 초록색 채소를 기피를 하니까 철 섭취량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은 임신했다 하면은 무조건 철분약을 먹어야 된다. 이게 뭐 상식처럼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때도 그러니까 산모가 뭐 빈혈이 어, 생겼다거나 어, 태어난 아기가 뭐 피가 부족했다거나 그런 일은 어, 생기지를 않았습니다. 요즘은 그 현미를 먹지 않고 그리고 초록색 잎채소를 기피하는 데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자, 이 철이 많이 들어있는 쇠고기를 먹자 하면은 거기는 철만 들어있습니까? 거기는 단백질 얼마나 많이 들어있습니까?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죠. 중성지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섬유질이 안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안 들어있고요. 그래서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철만 먹는다고 착각하고 소고기를 먹으면 안 되는 것이죠. 현미, 채소, 과일 먹긴 싫지만 그걸 먹으면 피가 훨씬 많아집니다. 어, 빈혈이 있는 사람들에게 어, 백미를 먹지 말고 현미, 초록색 잎채소를 열심히 먹으라 하면 한 이 주 만에 피, 피의 양이 굉장히 많이 예, 만들어집니다. 이거는 뭐 어, 해보면 금방 확인이 되니까요. 자, 어, 붉은 살코기를 안 먹으면 빈혈이 생긴다 하는데 그것은 이제 헛소문입니다. 현미, 채소, 과일을 먹으면 절대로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흰쌀, 그리고 흰 밀가루, 그리고 흰 채소를 먹으면 빈혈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